이십삼 년 삼월 십일 새벽 다섯 시 시작하는 유벤투스 프라이부르크 유에파 십육 강 이 차전 경기 메인픽 프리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홈팀인 유벤투스는 최근 여섯 경기에서 사 승 일 무 일 패를 기록 중이고 삼월 오일 펼쳐진 세리에 A 로마 원정 경기에서 영 대 일 패배를 당하면서 최근 이어온 세 경기 연속 승리를 이어가는 데 실패하였습니다. 공격수인 밀리크, 카이우 조르즈, 수비수 마티아 데 실리오는 모두 부상으로 경기에 나서지 못하고 로마전 부상으로 전반전을 마치고 레오나르도 보누치와 교체된 산드로의 출전 여부는 불투명하며 아마 이번 경기는 보누치가 선발로 경기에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공격수 키에사와 미드필더 폴 포그바가 같은 경기 벤치에서 모습을 드러낸 후 두 선수 모두 주중 선발 출전 경쟁을 펼치고 있지만 포그바 같은 경우 육 개월여간 경기에 나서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아직 몸 상태가 완벽하지 않을 것으로 보이고 밀리크의 부상으로 디마리아와 블라호비치가 다시 한번 최전방에서 호흡을 맞출 것으로 보입니다. 디마리아는 이번 시즌 다섯 번 유럽 대항전 경기에서 여섯 골에 직접 관여하고 있으며 마카비 하이파전에는 세 개의 어시스트, 지난 낭트전에서는 세 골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어웨이 팀인 프라이부르크는 최근 여섯 경기에서 삼 승 이 무 일 패를 기록 중이고 삼월 사일 펼쳐진 독일 분데스리가 묀헨글라트바흐 원정 경기에서 영 대 영 무승부를 거두며 두 경기 연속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장기 부상자 명단에 이름이 올라있는 미드필더 다니엘 코피체레는 경기에 나서지 못하고 몸 상태가 좋지 않아 묀헨글라트바흐전 결장한 미카엘 그레고리슈는 유벤투스전 출전 여부 역시 불확실합니다. 만약 그레고리슈가 결장하게 된다면 루카스 헬러가 그를 대신해 최전방 공격수로 나서게 될 것이고 미드필더 빈센초 그리포는 이번 시즌 분데스리가 스물두 경기 열두 골을 기록하며 아주 좋은 폼을 보이고 있습니다. 도안 리츠는 부상에서 회복하며 주말 경기 벤치의 모습을 보였으며 원정 명단에 이름을 올릴 것으로 보입니다. 이월 리그 내 경기에서 모두 승리하면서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던 유벤투스는 지난 로마 경기에서 패배하면서 반등을 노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프라이부르크는 지난 원정 경기에서 영 대 영 무승부를 거두며 승리를 거두지 못하였지만 최근 다섯 경기 연속 무패 행진을 달리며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프라이부르크가 결코 만만한 팀은 아니지만 홈에서 경기를 펼칠 유벤투스가 객관적으로 훨씬 더 많은 개인기량과 경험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기분 좋은 승리를 거두고 다음 주 독일 원정을 떠날 수 있을지 매치포인트입니다. 메인 주력 픽은 조건 없는 가족방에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나 입장 가능하고 스포츠 정보 공유하며 다폴더 고배당 적중보다는 메인 조합 픽으로 승률을 올릴 수 있는 경기 시작보다 정확한 선발 라인업과 베스트 라인업 부상자 체크 후 모든 선수들 포지션 파악 해외 배당률에 따른 메인 조합 픽 조건 없이 입장 가능한 승부사 정보 공유방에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